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많은 군중이 예수님과 함께 길을 가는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돌아서서 이르셨다. 누구든지 나에게 오면서 자기 아버지와 어머니, 아내와 자녀, 형제와 자매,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누구든지 제 십자가를 짊어지고 내 뒤를 따라오지 않는 사람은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너희 가운데 누가 탑을 세우려고 하면 공사를 마칠 만한 경비가 있는지 먼저 앉아서 계산해 보지 않느냐. 그러지 않으면 기초만 놓은 채 마치지 못하여 보는 이마다 그를 비웃기 시작하며 저 사람은 세우는 일만 시작해 놓고 마치지는 못하였군 할 것이다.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가려면 2만 명을 거느리고 자기에게 오는 그를 10,000명으로 맞설 수 있는지 먼저 앉아서 헤아려 보지 않겠느냐. 맞설 수 없겠으면 그 임금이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평화협정을 청할 것이다. 이와 같이 너희 가운데에서 누구든지 자기 소유를 다 버리지 않는 사람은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여러분 제자의 조건을 다 들었죠? 네, 제자가 되고 싶어요? 네, 할 수 있겠어요? 네. 이 복음환호송에도 나오잖아요. 그리스도 이름 때문에 모욕을 당하면 너희는 행복하리니, 네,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위에 머물러 계시리라. 네, 모욕당할 때 행복해지는 게 이 제자된 사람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되고 싶지 않으세요? 네, 그럼 오늘 한 복음을 하나하나 따져보도록 하죠. 이게 처음에 이 복음을 보면 사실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 어머니, 아내, 자녀, 형제, 자매 사랑하는 게 나쁜 일인가요?
나쁜 일이 아니잖아요. 아니, 사랑하는 게 뭐가 나빠? 라고 토를 달 수 있고, 또 자기 목숨, 자기의 삶, 이런 것들을 사랑하는 게 악한 건가요? 아니죠. 아니에요. 나쁘거나 악한 게 아닙니다. 또 우리 질문을 이렇게 할 수도 있죠. 아니, 십자가 없이도 좀 아름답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할 수 있죠, 그죠? 아, 십자가 꼭 져야 되나? 자기 목숨 꼭 미워해야 되나? 이런 생각 당연히 할 수 있고요. 자기 소유가 있어야 되지. 자기 소유와 내 권리를 주장하는 게 너무 당연한 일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죠. 말 그대로 가족을 사랑하고 자신을 사랑하는 일은 나쁘거나 악한 일은 아니에요. 맞죠? 네. 끄덕여도 괜찮아요. 제가 속이는 게 아니에요. <laughs> 자기 사랑하고 가족 사랑하는 게 나쁜 일은 아니에요. 나쁜 일 아니고, 근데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자신과 가족에 대한 사랑이 모든 옳고 선한 일의 기준이 됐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기준이 그게 돼버렸어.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나랑 가족에 대한 사랑이 옳고, 모든 옳고 그름, 선과 악의 기준이야. 그럼 어떻게 될까요? 사람이 부패하게 돼요. 그죠? 지금 세상에서 벌어지는 전쟁, 부족 간의 전쟁, 어떤 폭력, 또 뭐가 있을까요? 정치인들의 부패 왜 생겼죠? 자기 가족만 잘 살면 그게 선이라는 생각, 내 목숨만 괜찮으면 그게 옳고 선이라는 생각 때문에 이 모든 게 벌어졌어요. 맞죠? 이게 나쁜 건 아닌데 제가 말하는 건 위험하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말 그 자체로 가족과 사랑하고 자기를 사랑하는 게 나쁜 건 아닌데 너무 위험해요. 자기만을 위해 사는, 자기만의 이익을 추구하는 삶으로 빠지기가 쉽고 부패하기도 쉽고, 그렇죠? 위험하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예수님이 뭘 말씀해 주고 싶으시냐면, 너무 당연해 보이고 마땅해 보이지만 위험한 그 삶에서 우리를 끄집어내고 싶으신 거예요. 그죠? 실제로 한번 봐봐요. 여러분, 여기서 가족을 위해서 안 사는 사람 어디 있어? 자기 목숨 챙기려고 안 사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근데 그렇게 돼서 결과가 어땠어요? 결과가 어땠어요? 지금 딱 현실을 보란 말이에요. 결과가 마냥 좋아요? 안 좋죠. 마냥 좋진 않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강조하지만 당연하고 마땅해 보이지만 굉장히 위험한 삶의 방식에서 자신과 세상을 아름답게 바꿀 수 있는 제자의 삶으로 초대하시는 겁니다. 네, 응할 준비가 됐습니까? 싫어요? 고집 부릴까요? <laughs> 이게 뭐냐면 뒤에 예시가 또 나오는 게 뭐냐면요. 누가 탑을 세우려고 하는데 마치질 못해요. 마치 이런 거죠. 내가 아름다운 사람이 되고자 하는 목표를 세웠는데 하는 사람이 많아요, 적어요? 적죠. 내가 성가정을 이루고 가족끼리 아름답게 서로 사랑하고 살고자 하는 어떤 탑을 세우고 싶었어. 이거 세운 사람이 많아요, 적어요? 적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기초만 세우고 완성하지 못하는 삶에서 우리를 완성할 수 있는 비법, 제자로서 그걸 완성할 수 있는 비법을 지금 알려주고 계신 거예요. 굉장히 기쁜 일이죠? 네. 왜 다들 안 기쁜 표정이지? 그리고 뒤에 나오는 전쟁 얘기 보세요. 전쟁. 전쟁. 이건 영적 전쟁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영적 전쟁을 시작하고 유혹과 싸우는데 이 사람 어떻게 했어요? 타협해버려요. 타협해버려요. 자기 가족 사랑하고 자신 사랑하는 사람은 결국 타협하게 돼 있어요. 근데 예수님의 제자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일관성 있게 승리하게 됩니다. 곧 일관성 있게 승리한다는 건 무슨 뜻이죠? 우리 가족을 갈라놓는 모든 유혹과 악의 승리에서 내가 평화와 사랑과 일치를 누릴 수 있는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뜻이에요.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그죠? 네, 좋은 일이죠.
그래서 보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지 않는 건 자유예요. 자유예요. 괜찮아요. 여러분 자유예요. 제자가 될지 안 될지는 여러분의 자유예요. 그런데 제자가 되지 않는 삶은 어떻다? 대단히 위험하다. 그리고 손해가 막심하다. 왜냐하면 예수님한테 못 배우니까 손해가 얼마나 크겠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가 안 된 사람이 혼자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요. 다른 스승을 찾게 되죠. 그래서 제가 늘 귀에 못이 박히도록 얘기한 게, 예수님의 제자가 못 된 사람이 하는 일이 뭐냐면 온갖 강의를 쫓아다니는 거예요. 스님 얘기 듣고, 예수님한테 배울 수가 없으니까, 어떤 강연, 스님, 막 그냥 그런 가르침을 찾아다니는 거예요. 못 버티니까. 힘들어 죽겠지. 근데 제자가 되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의 어떤 삶의 문제들, 고민들, 이런 것들에 대한 답을 갖고 계신 분이 여러분을 몸소 가르쳐 주시는 아주 충만한 삶이 시작된다. 이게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에요. 오늘 일독서랑 연결해서 보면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 못한 사람들의 현실은 뭐냐? 아주 분명하게 나오죠. 무슨 일이든 투덜거리거나 따지지 말고 하십시오. 맨날 따져. 맨날 투덜거려. 이게 제자가 되지 못한 사람의 특징이에요. 제자는 투덜거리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아요. 모욕을 당해도 행복해요. 그분에 대한 신뢰와 순종 속에서 삶을 완성해 가요. 여러분, 저 밑에 게 너무 아름다운데 이런 얘기 나오죠. 내가 설령 하나님께 올리는 포도주가 되어 여러분이 봉헌하는 믿음의 제물 위에 부어진다 해도 나는 기뻐할 것입니다. 여러분, 포도주 되고 싶은 사람? 네? 아, 싫어요? <laughs> 이거 얼마나 아름다운 일입니까? 이게 제자가 하는 일이에요. 제자가 됐을 때 포도주. 그리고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오늘 기뻐하라는 얘기 몇 번 나오죠? 4번 나와요. 이게 기쁨의 서간이라고 불립니다. 필리피서가. 그래서 제가 신학교 때 안 기쁜 거야. 그래서 필리피서를 계속 읽고 또 읽고 또 읽었어요. 그래서 결국에 서품성구로 선택한 게 어제 복음에 나왔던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지니셨던 바로 그 마음을 여러분 안에 간직하십시오. 이걸로 하려다가 마음을 찾은 거지. 듣는 마음, 가엾은 마음, 온유한 마음.
아무튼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 못하면 투덜거리고 따지고 밑에 나오는 거 빛을 잃어요. 사람이 빛을 잃어요. 낯빛이 어두워진다는 얘기죠. 또 헛되이 애쓰게 됩니다. 뭘 애써도 보람이 없어요. 이거 다 나오는 얘기예요. 자랑할 게 없습니다. 아무리 자랑해도 자랑할 게 없어요. 아유, 내 아들이 뭐 어디 좋은 대학 가서 어디 기업에 들어갔어라고 자랑을 하지만 사실상 그 자식이 자기를 쳐다보지도 않거든. 그렇죠? 자랑할 것이 없고 희생을 해도 열매가 없고 말씀과도 멀어지고 기쁨을 추구해도 혼자만 기쁘거나 그 기쁨이 사라집니다. 오늘의 일독서와 반대되는 운명에 처하게 되죠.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핵심은 뭐겠어요? 제자가 되는 용기를 내보자는 거예요. 이 말 그대로 좀 믿고, 예? 그렇게 위험하게 살지 말고 용기를 내자. 제자가 되고 싶다는 열정으로 제발. 네. 맨날 뭐 힘들고 섭섭하고 막 이런 삶의 굴레에 갇히지 말고 제자가 돼서 그런 어떤 어려움 속에서 지혜롭게 사랑과 평화와 일치를 이뤄가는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일을 하는 영광스러운 제자의 삶으로 열정을 가지자, 이 얘기입니다. 네. 네. 이 정도 얘기하면 막 얼굴이 환해져야 되는데 다들 막 이러고 있어 그냥. 예수님의 첫 번째 제자가 누구죠? 성모님이에요. 성모님. 성모님과 함께 제자가 되는 기쁨을 누리는 것. 네. 이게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선택과 결정, 집중입니다. 네, 요즘 짧게 하려고 했더니 딱 끝났어. 네, 집중해가지고 요즘에 잘 못 알아들어가지고 내가 집중하려고 해놨고, 강론 여기까지 다 썼어요. 네, 좋죠? 네, 하나만 읽어주고 이제 끝낼 거예요. <laughs> 복음의 기쁨 2항인데 집에 복음의 기쁨 있을 거예요. 이게 지금 현대인의 큰 위협에 대한 얘기인데 하나 읽어주고 끝냅니다. 오늘날 세상의 가장 큰 위험은 온갖 극심한 소비주의와 더불어 개인주의적 불행입니다. 이는 안이하고 탐욕스러운 마음과 피상적인 쾌락에 대한 집착과 고립된 정신에서 생겨나고 있습니다.
내적 생활이 자기 자신의 이해와 관심에만 갇혀 있을 때 더 이상 다른 이들을 위한 자리가 없어 가난한 이들이 들어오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목소리는 들을 수 없고 그분 사랑의 고요한 기쁨을 느끼지 못하며 선행을 하고자 하는 열정도 식어버립니다. 많은 이가 이러한 위험에 빠져 삶을 잃어버리고 불만과 분노에 가득 찬 사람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교황님이 하신 얘기예요. 이는 품위 있고 충만한 삶을 위한 선택이 아니고 우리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도 아니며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마음에서 솟아오르는 성령 안에 사는 삶도 아닙니다. 네. 너무 멋있죠, 그죠? 복음의 기쁨 2항 네, 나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제자하란 얘기예요. 제자. 너무 위험해. 제자가 아니고 세상 사람들처럼 뭐 가족, 자아실현 이런 건 너무 위험해요. 그 자체로 나쁘진 않지만 너무 위험해요. 그러니까 제자가 돼서 행복해지세요. 아셨죠? 네, 잠깐 묵상하겠습니다.